네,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26년 만에 KBS 안방극장으로 다시 돌아온 이영애 배우입니다. 극중 평범한 주부에서 벼랑 끝으로 내몰리며 금단의 경계를 넘는 강은수 역을 맡았습니다. 이영애 배우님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중앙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내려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김영광 배우. 자, 김영광 배우는 인기 만점 방과후 미술 강사, 또 밤에는 정체불명의 클럽 MD로 활동하는 두 얼굴의 이경 역을 맡았습니다. 네, 왼쪽부터 한번 다시 한번 천천히 볼까요? 네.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네, 촬영이 충분히 되셨습니까? 네, 잠시 내려가 주시고요. 다음 박용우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찰서 마약수사팀 에이스 팀장 강태구로 분해서 사라진 가방의 행방을 집요하게 쫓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왼쪽 한번 봐주시고 경찰처럼 약간 경직돼 있다고 좀 다양한 포즈를. 네, 뭐 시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충분히 포즈 취하시고 또 충분히 촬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 네. 가운데를 향해서 좀 멋진 포즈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무대 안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네, 좀 가까이서 달라는 부탁입니다. 네, 두 분 역시 좀 네, 포즈를 다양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똑같이 왼쪽에 손하트 한번 해주시고 가운데 손하트 한번 해주시고 오른쪽 보고 손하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다시 한번, 네. 손하트요? 하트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아, 예. 같이 하트를, 네. 네, 얼굴 보이게 조금 내려주세요. 아주 충실하게 여러분들의 요청에 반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왼쪽 먼저 보시고 같이 하트 하시고 얼굴 안 가리게 좀 약간 내려주시고, 자, 은수 좋은 날에서 세 분이 또 만들어갈 화보는 어떨지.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 화이팅, 화이팅 하는 포즈 왼쪽. 다시 가운데. 마지막으로 오른쪽 한번 보시고, 네. 이게 갑자기 요청이 들어온 건데요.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각자 한 분 한 분의 캐릭터에 맞춘 표정이 가능합니까? 네. 박용우 배우님 먼저 포즈를 취하셨고, 네, 우리 이영애 배우님하고 김영광 배우님도 각자의 캐릭터에 맞는 포즈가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네. 자, 다시 한번 왼쪽 봐주시고, 네, 왼쪽을 향해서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 그리고 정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마지막 오른쪽 봐주시고, 네, 포토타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영애 배우님이요. 조금 다양한 포즈를 취해주시면 멋진 사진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왼쪽, 오른쪽도 한 번씩 봐주시면서. 네, 고맙습니다. 갈수록 이게 사진 찍는 게 쉽.